안녕하세요. 대구 팀아우토입니다. 피아트 오백 C 차량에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설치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차량의 내비는 물론 후방 카메라도 안되다 보니 불편함이 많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알리 직구를 통해서 안드로이드 올인원 모니터를 구매하셨다는데요. 혼자서는 장착이 힘들다 보니까 저희 대구 팀아우토의 안드로이드 올인원 설치를 의뢰해 주셨네요. 후방 카메라와 함께 장착을 해드렸고요. 설치 시간은 대략 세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피아트 전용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그런지 이질감 없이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 사실상 모니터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였지만 안드로이드 올인원 덕분에 편하게 내비도 쓰시고 후방 카메라도 이용하실 수 있겠죠. 안드로이드 올인원은 스마트폰처럼 앱을 설치해서 사용하면 되는 제품입니다. 내비는 티맵을 쓰면 되고 영상을 보고 싶을 땐 유튜브나 넷플릭스 같은 걸 설치해서 보면 되겠죠. 바탕화면 테마 같은 부분도 마음에 드는 디자인으로 바꿀 수 있네요. 인터넷은 핫스팟이나 유심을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가져오신 제품의 사양이 어떤지도 살펴봤는데요. 안드로이드 버전도 괜찮고 사양도 괜찮은 제품으로 고르신 것 같습니다. 혹시나 직구를 해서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구매하실 예정이라면 꼭 사양을 잘 보시고 고르시고요. 제품 설치 후에 앱 사용엔 문제가 없는지 여러가지로 확인도 해드렸습니다. 내비도 그렇고 유튜브도 잘 작동하더라고요. 차량에 따라서는 십 인치가 넘는 대화면 안드로이드 올인원도 설치할 수 있는데요. 화면이 클수록 내비를 쓰거나 영화를 볼 때 훨씬 더 만족스러우시겠죠.
이번 앨범 커버곡은.
어떤 앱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는 활용도가 정말 많이 달라질 것 같죠. 블루투스나 라디오 같은 기본 기능들도 모두 지원했습니다. 이 제품은 미러링이나 카플레이는 지원이 안 되더라고요. 안드로이드 올인원 중에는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스마트폰 미러링도 지원되는 것들이 있으니까 구매할 때 잘 확인해 보세요. 유심칩은 올인원 모니터가 아니라 별도의 케이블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꽂으시면 됩니다. 유심을 쓰시면 아무래도 인터넷 연결은 더 편해지겠죠. 모니터 옆에 버튼들도 모두 사용할 수 있으니까 더 편하더라고요.
그동안 주차하실 때 불편하셨을 텐데요. 모니터가 없는 차들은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설치하시면서 후방 카메라도 함께 추가할 수 있으니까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피아트 고객님, 이제 주차가 좀 더 편해지시겠죠. 장착해드린 후방 카메라도 화질도 깨끗하고 화면 전환도 빠르게 잘 됐습니다. 혹시 구매한 안드로이드 올인원의 설치를 원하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편하게 대구 팀아우토로 연락주세요.